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자, 이 제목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들어서 이제 주일마다 이제 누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공생애 모습을 살펴보고 은혜를 나눠 왔습니다. 자, 특별히 이제 지난 두 주간은 이제 우리나라 역사적인 날이죠. 6.25, 그다음에 이제 올해 첫 번째 맞이하는 감사절기, 맥추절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에 맞는 말씀을 나누었고, 이제 다시 이제 누가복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제 그동안에 갈릴리 순회 전도 사역을 다 마치시고, 자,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제 가시는 도중에 있었던 기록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모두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오늘 말씀 딱 읽어보면 다 아시죠? 자, 모두 기도와 관련돼 있다. 기도와 관련돼 있다는 걸 잘 아실 겁니다. 자, 특별히 기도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뭐냐면 프로슈카스입니다. 프로슈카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깊이 인정하면서 예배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과의 대화, 이게 기도예요. 아울러 대체로 우리가 이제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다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자, 문제는 프로슈카스, 하나님과의 대화, 그리고 영혼의 호흡이라는 이 기도가 성도의 삶에서 단절됐을 때, 기도가 끊어졌을 때, 기도의 삶이 이렇게 중단됐을 때, 스탑 됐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거보다 더 심각한 거, 사무엘상 12장 23절, 기도를 쉬는 것은 죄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모두 기도에 대해서 거룩한 부담감 또는 거룩한 짐, 이게 있어요. 늘 기도하고 있지만 부족해요. 그죠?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기도는 하면 할수록 쉬운 게 아니고 하면 할수록 어려워요. 기도에 대해서 알고는 있지만 기도를 하면 할수록 어떻게 해야 되나? 물음표. 어떻게 해야 되나? 물음표. 자, 성도라고 하면 누구나 이런 정도의 기도에 대한 거룩한 부담감, 이거 다 갖고 있습니다.
믿음 생활 자체의 기도는 빠질 수 없는 필수 과목이에요. 언제나 기도는 어려울 수밖에 없는 큰 짐 가운데 하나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 우리에게 이런 인식은 이게 사실적으로 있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되고 또한 어떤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냐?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 그리고 새로운 결단, 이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각자에게 성령이 주시는 은혜에 따라서 말씀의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내용이 두 가지예요. 첫째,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 두 번째, 기도하는 자의 자세. 두 가지예요. 자, 먼저 1절부터 보겠습니다. 자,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갑작스러운 요구를 합니다. 기도 좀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 많이 봐왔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도 기도 많이 했을 거라고. 자, 그러면 왜 이런 질문하는 거예요? 자, 아마 이유는 당시 역사적인 배경 때문인 것 같습니다. 당시 그 유대의 랍비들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만들어줬어요. 어떻게 기도할 거냐? 소위 말해서 모델을 제시해 준 거예요. 자, 그런 배경으로 인해서 제자들도 예수님에게 기도 좀 모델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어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내용 이어지죠. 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치면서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뭐죠? 파더, 아버지요. 아버지요. 좀 더 정확하게 아람어, 아빠, 아빠 아버지요. 이렇게 시작하라는 거예요. 당시에 아버지를 부르는 친근한 표현입니다. 자, 이거는 기도하는 자, 곧 우리의 정체성을 알리는 것이다 라고 주석가들이 주로 해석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거예요. 자, 무엇보다도 아버지요, 아빠라고 할 때 우리의 정체성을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 라고 주석가들이 강조합니다. Who am I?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이 땅에 하나님의 외아들을 보내주시고 또한 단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이런 희생을 치르면서까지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우리 아빠, 그 사랑의 아빠의 자녀가 바로 나다, 이 말이에요. 나다. 그 다음으로 이제 이어지는 것이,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겁니다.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자, 계속 2절 다시 한번 봅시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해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도록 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면서 친히 우리에게 모범을 다 보여주신 것이에요. 말씀만 하고 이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실체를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이렇게 먼저 예수님이 기도하라 그랬단 말이야. 자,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의 참실상, 우리가 진짜 이렇게 기도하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전체 기도를 놓고 볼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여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해서 하는 기도는 전체 중에 그 비중이 얼마나 될까요? 솔직히 여러분들이요, 우리의 기도가 땅의 기도가 많습니까? 하늘의 기도가 많습니까? 이걸 잘 아셔야죠. 자, 이와 관련해서 누가복음 12장 28절에서 32절 말씀, 이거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12장 28절에서 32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하늘에 관한 기도보다는 맨날 땅이야.
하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맨날 땅의 것을 구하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중요한 것은 믿음의 선배들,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가운데 땅에 관련된 기도한 것보다 하늘을 위한 기도를 했을 때 더 많은 풍성한 은혜를 입었다라는 걸 다 알고 있잖아요. 좀 더 명확하게 말씀드려서 하늘을 위한 기도를 했을 때 땅에 관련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알아서 더 잘 해결해 주셨다 라는 걸 알고 계시잖아요. 매주 금요일 밤에 느헤미야서 우리가 나누고 있잖아요. 느헤미야의 경우 바벨론 포로 2세대입니다. 평신도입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 많았다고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근데 특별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나 봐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눈물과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세상에 바사 제국의 왕이 감동받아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명을 감당하는 가운데 외부의 적도 있었고 내부의 적도 많았습니다. 놀랍게도 느헤미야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셨어요. 예루살렘 성벽 제거하는 가운데 형통의 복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느헤미야가 완전히 승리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끝까지 하나님이 기도하는 느헤미야를 붙잡아 주셨단 말이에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그런 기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하늘에 관련된 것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뭘 구하라 그런 거죠? 자, 마땅히 이제 구할 것을 구하라, 이 말씀 나와요. 자, 3절 4절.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가만히 보니까 땅의 것을 구하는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 땅의 것 아닙니까? 땅의 것을 구하는 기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우선순위, priority, 우선순위 지금 말하는 거잖아요. 역대하 20장 여기 보면 기가 막힌 기도 나옵니다. 남유다 여호사밧 왕이 치리할 때 모압, 암몬, 마온이 연합해서 유다를 침공합니다. 중요한 것은 당시에 여호사밧의 입장에서 군사적으로 약했느냐? 절대 약하지 않았습니다. 130만 명 정도 있었다고, 군사가.
근데 이 사람은 기도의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게 벌써 틀린다고. 자, 오늘 그 내용 그대로 라이브하게 아주 생생하게 그 기도 내용 전체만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하 20장 5절에서 12절 잘 보세요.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셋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9절부터 12절. 자, 어떻게 기도하나 한번 봅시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9절부터 12절 시작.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아멘. 여호사밧의 기도가 어때요? 상황하고 환경 보는 게 아니죠. 먼저 누구를 바라봐요? 하나님부터 먼저 바라본다고. Priority, 우선순위. 하늘에 하나님에게 간절히 그 다음에 기도했겠죠. 현재 상황이 이렇습니다. 주님 고쳐주시옵소서. 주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선순위 가지고 기도했다고. 자, 우리가 이제 잘 아는 것처럼 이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찬송만 부르게 합니다. 레위 자손들 다 나오라고. 애들하고 다 나와가지고 찬송만 불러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찬송만 불렀는데 유다를 침공했던 이 세 족속들 지들끼리 치고받고 치고받고 해서 죽습니다. 다 브라가 골짜기에서 전멸합니다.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대로 기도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 나오잖아요. 비유 말씀이 5절에서 8절 아닙니까? 그러면 이 비유 말씀의 마지막 결론이 뭡니까? 8절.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5절에서 8절, 이 비유 말씀의 핵심은 이거예요. 사람도 자기 명예나 자기 체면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가지고 간청하는 자의 소원 들어준다. 하물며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자녀가 드리는 간청 기도 안 들어주겠냐? 이거예요. 특별히 8절 다시 한번 볼게요. 8절 보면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그랬어요. 간청했는데 옛날 한글 개역 성경 보면 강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청, 강하게 청한다. 이게 또 원어를 보게 되면 기가 막힌 뜻이 있어요. 강청, 부끄러움도 없이 파렴치한, 부끄러움 없이 파렴치한, 또 때나 장소 사람을 가리지 않고 성가시게 구하는 것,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 가만히 딱 묵상해 보면 기도 자세에 두 가지가 필요하죠. 첫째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간청하는 기도, 강청하는 기도 필요합니까? 필요하지 않습니까? 필요하잖아요. 떼쓰는 기도 하지 말라 그러는데 떼쓰는 기도 여기 나온다니까. 둘째로 기도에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들이 많게 있기 때문에 기도하고 때로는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이거잖아요. 사무엘상 제일 처음에 딱 등장하는 인물이 기도하는 여자 한나예요. 여러분, 큰 역사 앞에 항상 기도부터 먼저 시작합니다. 성경 자세히 보라고. 항상 큰 역사 앞에는 반드시 기도가 나와. 그 기도로 쓰임 받았던 여인이 누구냐 하면 한나 아닙니까? 당시 여인으로서 가장 큰 불행 중에 하나가 뭡니까? 시집은 갔는데, 예? 자녀를 못 낳잖아요, 자녀를. 그것만 해도 힘든데 대적 브닌나가 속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거기다가 그것 때문에 가슴이 아파가지고 교회에 나옵니다. 예배당 나옵니다. 성전에 나옵니다. 엎드려서 눈물로 중얼중얼중얼대며 기도하는데 엘리 제사장, 엘리 목사님이 집사님, 권사님, 뭔 또 술을 먹고 왔어? 술 좀 끊으세요 라고 오해까지 합니다. 환장하잖아요, 환장. 그렇다고 해가지고 기도의 응답이 빨리 왔습니까? 빨리 안 왔습니다. 분량이 차고 분량이 차고 때가 됐을 때에야만 한나가 사무엘 낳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끈질기게 기도했을 때 마침내 분명한 응답이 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기도하시다가 잘 안 된다, 못하겠다 쉽게 실망하지 말고 간청과 인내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줄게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한 번 약속하시고 절대로 틀린 법이 없어요. 약속에 신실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 붙잡고 언제나 승리의 자리에 서는 우리 수원소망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런데 예수님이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에 대해서 매우 특별한 말씀을 마지막에 주셨어요. 자, 일단 9절부터 10절 자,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고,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모두 현재 명령형입니다. 현재 명령형. 기도의 응답의 확실성을 가지고 계속 기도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자, 이어서 이제 오늘 말씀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 말씀에 있어서 핵심. 자, 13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7장 11절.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 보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하, 마태복음에서 좋은 것은 누가복음에서 아하, 이게 홀리 스피릿, 성령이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문맥을 따라서 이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간청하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 간청하는 기도에 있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필요한 게 뭐냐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 필요한 게 돈과 명예와 권세와 건강이냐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은 뭐냐면 그게 아니고 The Holy Spirit, 성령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왜 성령이 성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겁니까? 왜 성령이 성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겁니까? 답을 알려드립니다. 베드로의 삶을 보면, 베드로의 삶을 딱 들여다보면 분명한 답이 나옵니다. 첫째, 마가복음 8장 29절에서 33절입니다. 마가복음 8장 29절 33절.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제 말씀의 의도를 아시겠습니까? 베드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전의 모습입니다. 성령 받기 전이고 성령 충만 전에 베드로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요, 몰라요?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지식이 있잖아요. 그리고 confession, 고백이 있어요, 없어요? 고백도 있잖아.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 더 멋진 고백 나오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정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고백을 받았다고. 근데 말씀 계속 보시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의 예고를 듣고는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합니다. No! No way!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 가시면 안 된다고. 예수님이 그 다음 무슨 말씀 나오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성령 충만 없잖아요. 성령의 지배를 못 받잖아요. 성령의 지배가 없으면은 지식, 멋진 고백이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해요. 놀랍게도 어때요? 성령 충만, 성령의 지배함이 없다면 잘못하면 사탄이 좋아하는 일을 한다고. 두 번째, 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57절. 자, 이것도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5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니까, 성령의 지배를 제대로 못 받으니까 어때요? 한때는 예수님 앞에서 주여 내가 죽는 데까지 내가 따라가고요, 감옥이요 내 따라가지요, 큰소리 뻥뻥 쳤다고. 근데 지금 그 큰소리 어디 갔어요? 지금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멀찍이 따라갑니다. 왜요? 여차하면 튀려고. 여종의 말에 뭐라 그럽니까? I don't know him. 난 몰라요. 이게 사도입니까? 이게 성도냐고. 성령 못 받으니까 어때요 이거? 마지막 요한복음 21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1절에서 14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무슨 말씀 드리고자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성령 받지 못하고, 성령 충만 받지 못하고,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하니까 예수께서 부활하셔가지고 세 번째까지 나타나도록 이놈의 베드로가 믿음에 확신이 없어요. 예? 30대, 40세, 40년, 50년, 60년, 70년 예수 믿고 3대, 4대, 5대까지 예수 믿었다고. 근데 성령 충만함이 없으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확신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너희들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뭐냐? 너희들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뭐냐? 바로 성령이다. 이 말씀하시는 이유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저를 주의 종으로 강하게 훈련시키시고 연단시키신 분 중에 한 분이 제 어머니 목사예요. 제 어머니 목사님이 언젠가 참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김 목사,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김 목사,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실탄 없는 공포탄으로 사역하는 거야. 네가 가지고 있는 게 실탄이야, 공갈탄이야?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실탄입니까? 공갈탄입니까?
여러분, 기도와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 나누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의 자리에 변함없이 여러분 그 자리에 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공포탄 안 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령을 구하면서 성령 충만한 자리에 서 있어야, 성령 충만한 자리에 서 있어야 여러분 주님 앞에 반드시 서는 겁니다. 오늘 말씀 깊이 새기시고 말씀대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눈을 감으세요.